또 게임하냐? 일 안 해?
잠깐만.
어?
어.
아, 아까부터 이것만 하고 이것만 하고 그랬잖아. 뭐야, 다 벌레질 아니야? 공격!
하지 마.
야, 침 뱉는다. <laughs> 뭘? 죽어라! 그만해, 일해. 먹고 할까, 그럼?
그래.
호떡! <laughs> 이거 먹자. 호떡, 계란, 메추리알, 핫도그, 핫도그.
알았어. 기다려. 하지 마봐.
딱지.
아하, 참, 그런 걸 정말.
배고파, 배고파? 코딱지 먹어. <laughs> 여기도 괴물이고 여기도 괴물 있네. 프랑켄슈타인. <laughs> 어?
아, 침 튀어. 침 튀어, 침 튀어.
아! 아, 뭐야?
왜?
아유, 떨어뜨리고 그래.
아, 너가 옆에서 혼자 깔짝대다가 그런 거지. <laughs> 구라.
야, 이쪽 나갔어.
뭐야? 어?
아, 니가.
아, 아까 너가 그렇게.
아, 뭐야? 이쪽 나갔잖아. 아, 떨어지면 어떡해. 아, 게임에 정신 팔려 있으니까 이제 떨어지는 거지.
아니, 너 그거 왜 여기다 놨어?
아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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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이거.
어?
아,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포도 뽑는다.
아, 하지 마.
포도 뽑는다, 이거 뽑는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있어봐.
뭘 있어봐야 빨리. 어떡할 거야.
그거 뭐, 너가 그 잘 가지고 있어야지. 그러게 네가 장난치다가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무슨 장난치다 그래. 네가 지금 게임하다가 떨어뜨렸지.
아니, 내가 게임하는데 그걸 어떻게 떨려? 드랍이 왔어.
어? 심각해? 이게 더 심각해 지금. 드랍이고 나발이고 지금.
네 핸드폰처럼 지금 드랍이 왔잖아.
아이씨. 아, 뭔 소리야.
<laughs>
웃겨 이게 지금? 와, 집중력이 대단하네. 아, 이거 어떡할 거냐고.
뭐야?
네 게임하느라고 이거 망가졌잖아. 다 깨졌잖아. 게임에 정신 팔려가지고 깨트리고. 아,
네가 장난하다가 떨군 거지. 그걸 나한테 그러면 어떡해. 어, 핸드폰 어디다 놨길래 그게 떨어져.
여기서 이게 튀어가지고 뚝 떨어진 거 아니야. 아, 진짜 사고뭉치.
한 판만 한다니까 그거 왜 괴롭혀가지고.
한 판에 한 시간을 하잖아.
아까는 한 명이 갑자기 나가니까.
아, 장난치지 말고.
아니, 장난이 아니라 아까는 한 명이 나가니까 그거는 한 판 한 게 아니고.
무효야 그거는?
어떻게? 고쳐야지 뭐. 내 폰 써 그러면.
조심해.
싫어. 냄새나.
사고를 가지고 너 그렇게 화를 내면 어떡해? 너가 조심히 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저거 고쳐줄게.
싫다고.
고쳐준다고. 아니 고쳐준다는데 뭐가 싫다고야.
아, 싫어. 나 몰라, 다 짜증나.
그럼 어떻게 하라고. 너 사람 뭐 하나면 그렇게 너 지금 그렇게 하냐? 아니 핸드폰은 뭐 이렇게 약하게 만들어?
왜?
40만 원 나온대. 돈 줄게. 돈 줄게 고쳐. 어? 화내지 말고. 뭐 콧구멍을 벌렁거리고 있어. 그저 돈 준다는 얘기만 하면은 좋아가지고 콧구멍 벌렁거리고 앉아있고.
바꿀 때 되긴 했는데.
뭘 바꿀 때가 됐다니. 아 이거 뭐야? 사줄게. 하나 바꾸면 되지. 내일 여기 앞에서 핸드폰 바꿔줄게.
아, 진짜?
효도폰 공짜로.
아! 공짜 좋으면 대머리돼.
공짜폰이 어때서?
무슨 효도폰이야. 니네 엄마한테 효도나 잘해.
니나 잘해.
불효자식아.
니나 불효자식아. 공짜폰 여기 봐.
<laughs> 말고.
<laughs> 이거 사실 다시 5대5야.
무슨 5대5야 여기서.
5대5지.
한준이한테 보내? 어?
한준이는 해축구 해설위원인데 왜 그래?
아니 아니야. <laughs> 뭐야 그 한문철님한테 보내 이거?
한문철이 한준이 축구 해설위원한테 뭐 전기 고문 당했나?
아, 그냥 바꾸고 싶었던 거 있긴 있었는데.
핸드폰 쓰면 되지. 뭐
아, 요즘에 이렇게 막 이렇게 접히고 막 이렇게 되는 거 있더라고.
제트플립?
제트플립인가? 네.
그거 반대로 잡고 이러면은 다 망가져갖고.
<laughs> 반대로 왜 접냐 그거를. <laughs> 왜 검색해? 플립 왜 검색해?
아 얼마인지 나.
<laughs>
야, 뭐 100만 원이야? 100이 넘네? 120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너를 이렇게 해버린다.
<laughs> 아, 내 척추를 접는다고?
민솔이 또 사고 쳐가지고.
내가 사고 쳤냐? 네가 사고 쳤지?
네가 사고 친 거지. 그래, 내가 잘못했어.
좋아.
뭐야. 돈 줄 테니까. 아, 무슨 액정비가 뭐 이렇게 많이 들어?
감동인데.
감동이 아니라 동생이 그지 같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안 사도 돼.
돈 줄 테니까 고쳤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고치면 돼.
너 이거 보험 같은 거 왜 안 해놔?
응, 내가 고쳤어.
너 가서 만약에 좀 비싸면은 아예 그냥 아싸리 바꾸고.
아, 고쳤다니까?
뭘 고쳐.
핸드폰 고쳤다니까? <laughs> 짜잔! 고쳤지. 이거 어플이야. <laughs> 봐봐, 봐봐. 신기하지?
아, 진짜로?
다른 것도 있어. 다른 버전도 있어. 이거 진짜 리얼하지 않아? 근데 이거는 장난은 장난이고 그냥 사주면 안 돼?
꺼져! 야, 이런 거 할 시간에 책을 보세요.
사준다고 했잖아.
뭘 사줘요, 사주기는.
사준다고 말을 했잖아.
사줄게. 하고 바꾸면 되지. 가서 만약에 좀 비싸면은 아예 그냥 아싸리 바꾸고. 말을 그냥 검색만 해본 거지.
<laughs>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하기 있기 없기.
사 엎어 이러고. <laughs>
사준다고 하셨잖아요.
약속시켜? 휴대폰 받아.
아!
공짜폰 있어.
어?
휴대폰 쓰면 되지. 근데 이거 왜 안 없어져, 근데? 어?
아, 이거 진짜 깨지는데?
아, 뭘 진짜 깨져.
아니, 유리, 아, 피나.
말도 안 되는 소리. 진짜.
사주기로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그게 말을 바꾸세요.
근데 원래 우리
<laughs> 왜 말을 제대로 못해?
쉽게 깨지지 않아요.
그래, 갤럭시가 튼튼하긴 해.
핸드폰이라고 쓸데없는 거 하고 있어. 이런 거 하다가 누가 속을 것 같아?
<laughs> 속았잖아. 속았잖아. 속아가지고.
좀
쟤또 나쁜 말, 쟤또 플레이 찾았잖아.
사람이 좀 창의적이고 좀 말이야.
수리비가 40만 원인데.
고민을 해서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 생각을 해야지.
수리비가 40만 원인데.
이거 하나 가져와가지고 뭘 찍겠다고 지금 이거를 나를 굴려먹고.
그러면 핸드폰은 120만 원인데. 120만 원 없는데.
<laughs> 야, 그래도 내가 너 깨졌다 그래서 내 핸드폰 쓰라고 그러고 너 얼마나 좋은 사람이야.
120만 원 없는데.
그지?
없어 보인다. 없어 보여.
맛이나 먹어.